자, 가겠습니다.
어떡해.
무슨 무슨 장으로 끝나는 말입니다. 하나, 둘, 셋.
전복장! 새우장!
된장! 간장!
아!
형 너무한다.
고추장.
아, 말도 안 돼.
형 진짜 너무한다.
아, 진짜.
이 자리가 어렵네. 이 자리.
아니, 야, 얘 너무 떨리나 봐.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형?
야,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딴 거. 야, 그래.
이 정도 수준의 인간이야. 와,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 있지.
얘 지금 벌써 어지러워하는데? 야, 정신 차려.
창백해졌어.
그 장들 다 치우면 뭐가 있지? 사장, 심장, 금장,
심장.
대장.
위장,
막장도 있잖아. 막장도 있.
막장.
아유, 잘할게 이제. 잘할게. 뭔지 알았어 이제. 리듬을 내가 어떻게 타는지 잘 몰랐는데 알았어 이제.
먼저 알았으면 빨리 하나 빼주세요.
아.
대표가 잘하는 짓이다, 아주.
뭘 빼지?
형, 저 나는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
뭔가 힙해.
보다 보니까. 보다 보니까.
쌀을 뺄까? 쌀은.
우리 저탄수 하니까.
쌀을 빼겠습니다.
게임 진짜 어렵구나.
아, 이제 잘할 수 있어.
여러분 혹시 원하시면 자리를 바꾸거나 하는 건 뭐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딱 더 해보고 아니면 자리 체인지로.
아, 왜냐면 쌤 표정이 아, 계약 잘못했네. <laughs> 저 사람을 믿고 내가 또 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 얘들아.
장으로 가요, 장. 생각해놨는데.
무슨 무슨 사로 끝나는 말입니다. 하나, 둘, 셋.
기획사.
하나, 둘, 셋.
아니야, 잠깐.
아니, 뭐 하신 거예요?
이거 어려운데.
아니, 뭐 하신 거예요?
아, 나 저 막대기가 너무 기분이 나빠. 손가락질을 너무 하잖아. 아니, 저 이거 한 번만 다시 가요. 이거 많이 안 갔어요. 진짜. 아, 빼지 말고.
아, 거짓말.
형들 때문에 우리 TV도 못 나오고 상품도 못 나오고
5분째 두 분만 나오고 있어요.
야, 사 많잖아.
의사, 변호사,
의사, 세무사, 변호사, 변호사, 회계사.
마술사, 마법사.
근데 뭐 생각했는지 한 번만 들어볼까요?
의사, 전사.
저도 의사.
변호사.
저는 없었습니다.
지금도 안 떠올라요?
어차피 떨어진다.
야, 우리가 절로 가자.
그래. 애들 여기 와야 될 거야.
가시는 길에 이거 하나 빼고 가세요.
난 빼.
빼시겠습니까?
난 싫어, 나 마음에 들었단 말이야.
아니, 우리 쌤이 한번 골라보세요, 그럼.
이거 좋다고 하셨죠, 형.
아니 뭐 근데 네가 빼고 싶은 거
네가 왕이야.
우리 이거 있기는 있잖아.
아, 근데 너무 경운기 소리 나가지고 안 될 것 같아.
난 빼. 난이 제일 싸.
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난 꼭 필요하다 그랬는데.
괜찮아요.
제가 어디로 가져가세요? 아, 이런 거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해야 되겠다.
야, 지금 작전에 우리 수준이 생각보다 너무 낮아서.
시설이 멤버들보다 더
아, 그럼 자리를 좀 교체를 하자.
니네 둘이 꼬집어.
니네 둘이 오고. 니네 둘이 오고. 보니까 니네가 가운데쯤 앉아. 형이랑 나랑 끝쪽에 오자.
그게 더 어렵다.
여기가 되게 어려운 자리인데 두 번을 연속으로 팍 이렇게 되니까.
야, 우린 묻어가야 돼.
아, 그러면 너희 둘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보자.
아, 근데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래.
네. 아니 형 하나 더 갔으면 좋겠어.
알았어.
아닌가?
아니야. 아, 내가 이 형보다 나. 이 형보다 나.
이 형.
이렇게.
야, 앞에서 연상될 수 있는 걸 던져.
그 아까 같이.
아니, 본인들은 입도 뻥끗 못했으면서 어떻게 연상될 수 있는 걸.
근데 아까 4 같은 경우에는 뭐 만약에 뭐 14, 24, 34 이렇게 또 되는 거야.
네. 그건 센스 짱인 거죠, 만약에 그렇게 갔으면.
야, 네가 네가
아니. 자신 없어. 자신 없어.
야, 얘가 14 했을 때 네가 24 안 할 것 같아.
14, 24, 34.
그게 문제야.
15.
진짜 너무, 너무 쉽다. 진짜 너무, 너무 쉽다. 살면서 여기서 김밥 천국 난 한 번도 가본 적 없다. 한번 손 들어주세요. 쌤, 김밥 천국 가봤어요?
네.
그럼 하면 되겠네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김밥 천국에 있는 메뉴 대기입니다. 하나, 둘, 셋.
라면.
하나, 둘, 셋.
라볶이.
하나, 둘, 셋.
쫄면.
하나, 둘, 셋.
김밥.
하나, 둘, 셋.
돈까스.
하나, 둘, 셋.
치즈김밥.
하나, 둘, 셋.
치즈 돈가스.
하나, 둘, 셋.
고구마 치즈 돈까스.
하나, 둘, 셋.
참치김밥.
하나, 둘, 셋.
떡볶이.
하나, 둘, 셋.
스팸 김밥.
하나, 둘, 셋.
김치볶음밥.
하나, 둘, 셋.
떡라면.
야!
여기 고구마
고구마 치즈 돈가스 없어요?
아니 좀 잠깐만.
고구마 치즈
그 지점마다 달라. 지점마다 달라. 아니야, 지점마다 달라.
고구마.
정말.
스팸김밥 얼마나 맛있는데 거기 팔아.
그래.
형 김밥 프랜차이즈 얼마 많은데.
그 스팸김밥 있어.
스팸김밥 완전 다 먹는 거
다 먹는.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있어.
있어.
야, 그리고 고구마 치즈 돈가스 얼마나 맛있는데.
고구마 치즈 돈가스.
우리 맨날 그거 먹잖아요. 뒤풀이 하면 고구마 치즈 돈가스.
있잖아. 야, 했다. 야, 얘들아! 얘들아!
헤드마 네가 골라.
축제다, 축제, 파티다. 하나만 얘기해.
야, 제일 좋은 거 필요한 거.
다 가져가는 거예요.
아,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
남은 거.
아, 남은 걸 다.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거야?
야! 다 땄어!
야, 진짜 실망인가 보네. 아.
와, 대박이다. 야, 우리 회사 잘 되려고 그러나 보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와서 다 들고 가시면 돼요.
아, 진짜? 우와, 이렇게 한 번.
와, 대박이다.
비데 타고 가.
와. 다 먹었어. 좀만 줘. 와, 다 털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가자, 집에. 분량 나왔다.
아니, 원래 더 뽑아야 되는데 분량. 아니, 너무 입도 뻥끗 못하길래 쉬운 거 한번 하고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얘네가 우리한테 말렸어.
고도의 전략이었네요.
맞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그 분량 더 필요하시면 난 걸고 좀 하시죠, 그러면.
난. 아까 그 상품 걸고 하자.
네.
난.
다 따버리자. 이거 장원이가 너무 좋아하니까 이거 따면 우리 장원이 선물 주자.
그래.
이거는 따가지고.
여러분 성공하시면 난 가져가시면 되는데 실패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나는 다시 빼면 되죠.
응? 그럼 여기서 정리해요, 방송.
그럼.
네. 그러니까 나는 못 가지면 되잖아요. 난 이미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
우리가 바보니?
아니 뭐
멤버들은 보통 이러면 속거든요.
그러면 뭐 산성 걸고 할게요. 뭐 보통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하네. 그래도 뭐 끝나는 말 한번 해보자.
나 왜 이렇게 회의를 많이 해? 귓속말들을 왜 이렇게 많이 해, 갑자기?
틀리게 하려고. 김밥 천국 괜히 해가지고.
야, 회사가 돈이 없으니까 거기서 맨날 먹는 거야.
우리 대놓고 먹어, 요 앞에서.
우리 공책 있어요, 공책 거기에.
아, 그 월장부? 월장부.
저거랑 쌀만 따가면 다 따오는 거죠.
그렇지.
쌀.
그다음에 카메라 걸고 막 하고.
아, 그렇지.
우리 걸 왜 걸어요?
쫄리면 되지.
번외 게임이니까 가볍게 나는 걸고.
쌤, 나랑 자리 좀 바꾸자.
야, 저기가 어려워, 희연아.
아, 이건 한 번만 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한 번만 하면 돼. 내가 이쪽에 너무 약하다, 지금.
자, 가겠습니다. 무슨 무슨 원으로 끝나는 말. 하나, 둘, 셋.
이장원.
하나, 둘, 셋.
이방원.
하나, 둘, 셋.
1,000원.
하나, 둘, 셋.
청정원.
하나, 둘, 셋.
유치원.
하나, 둘, 셋.
10,000원.
하나, 둘, 셋.
3,000원.
하나, 둘, 셋.
동심원.
하나, 둘, 셋.
5,000원.
하나, 둘, 셋.
20만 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000원.
하나, 둘, 셋.
1억 원.
하나, 둘, 셋.
10억 원.
아이. 하나, 둘, 셋.
1억 원.
하나, 둘, 셋.
10억 원.
아이.
이장원! 이장원!
야,
쌤이 잘했어, 쌤이 잘했어.
하나, 둘, 셋.
1,000원.
대박이다! 와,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이 게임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가서 또 상품님
아니, 근데 이 신사육이 이런 게임을 하는 거야.
근데 보통 걔네는 하나도 못 따거든요.
아, 얘네가 너무 좋은 친구들이 약간 선물은 주고 싶은데 재밌게 주려고. 아유.
깜짝이야. 괜히 긴장했다, 야.
나한테 고마웠구나, 그동안. 아유.
회의하고 와, 안녕. 낯도 안 가리고 잘하더라고.
낯도 안 가리고.
회갑이나 칠순 같은 것도 하세요?
힘내라 힘.
양지. 오케이.
살살해.
네, 0대 0으로 돌아갑니다.
넷.
넷, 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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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대 빵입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인데.
빵 좀 할게요.
아니, 이거 안 끝나.
그래.
3대 2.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게임.
과일인가?
안테나 사무실에 용신이 나타났고요.
F0이 왜 G0이랑 같아?
수능 준비하는 애들도 30번은 못 풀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거는 시간 남으면 고민해보는 문제.
이제
세레모니 같은 문제야. 세레모니 같은.
언제부턴가 많은 말이 왜 우리에게 필요 없어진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나름.